안녕하십니까, 조철민입니다. 오늘은 대환대출 관련해서 어떤 사례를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며칠 전이었는데 어떤 여성분이 전화가 오셨어요. 대환대출을 알아본대요. 대환대출을 알아본다 하시길래 기존에 가지고 계시는 채무가 뭐가 있냐고 물어봤죠. 물어보니까 이분이 가지고 계시는 거는 이제 차 할부 한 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카드론 이렇게 가지고 계셨어요. 차 할부는 신차 할부였기 때문에 금리가 그렇게 높지 않았었고요. 10% 이하대였고, 카드론을 쓰고 계시는 거는 금리가 14%로 합니다. 두 개 합쳐가지고 금액이 한 1,500만 원 정도 되셨다고 하는데, 결국은 금리가 이제 한 5%짜리, 14%짜리 이렇게 가지고 계셨던 거죠. 그런데 대출을 알아보려고 인터넷에 이렇게 저렇게 뒤지다가 인터넷에 광고 올라온 거를 보고는 어디 전화해서 상담을 했대요. 상담을 했는데 해당 담당했던 상담사가 캐피탈 한 군데에다가 이제 진행을 해주겠다고 얘기를 했는 모양이에요. 근데 이분은 이 고객 본인이 프리랜서였고요. 소득 증빙이 잘 안 되시는 분이셨어요. 그래가지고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실 소득 증빙도 안 되는 데다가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캐피탈권에서 대출 받을 수 있는 데가 뻔해요. 무직자 상품으로 여성분이었기 때문에 무직자 여성 대출 상품이 있는 금융사로 진행을 했었는데, 거기에 이제 조회를 해서 한도가 나왔대요. 나왔는데 이제 대출 한도가 2천만 원에 금리가 18%로 나왔답니다. 보세요. 근데 이분은 하는 말이 18%짜리 캐피탈 대출을 받아서 5%짜리, 14%짜리 카드론하고 차 할부를 다 갚을 거래요. 좀 웃기지 않습니까? 대환 대출을 알아본다. 금리를 더 낮추고 싶어서 하나로 묶고 금리를 낮추고 싶어서 대환대출을 알아보고 계셨던 분인데, 오히려 지금보다 금리가 훨씬 더 높은 캐피탈 대출을 받아서 지금 쓰고 있는 거를 갚는다고요? 그렇게 해야 된다고 그 상담사가 설명을 해줬대요. 양심에 털난 새끼죠. 18%짜리를 받아가지고, 퍼센트도 진짜 욕 나오는 퍼센트네요. 18%짜리를 받아가지고 5%짜리, 14%짜리를 갚으면은 고객님 신용도에도 좋고 채무 통합도 되고 좋다고 표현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얘기를 듣고도 그렇게 하는 게 맞나 싶어서 고민을 하다가 인터넷 뒤지다가 저한테 연락을 한 겁니다. 저는 하지 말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차 할부 금리 그렇게 낮은데 그냥 갚아 나가면 되고, 카드론 14%짜리를 금리가 더 낮은 14%짜리를 갚을 필요가 없잖아요. 이분은 프리랜서인데다가 소득증명이 안 되기 때문에 18%짜리 받아버리면은 나중에 대환을 어차피 못합니다. 그 해당 상담사가 18%짜리 캐피탈 대출 받아서 뭐 쓰다가 낮은 금리로 다시 바꿔준다 뭐 이런 식으로 꼬신 것 같은데, 18%짜리 대출은 나중에 햇살론 대환 대출에도 해당이 안 되고요. 햇살론 생계자금을 받아서 갚는다고 해도 프리랜서는 이 2천만 원 이렇게 안 나옵니다, 요즘 햇살론으로. 그래서 결국은 이 사람은 나중에 대환대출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캐피탈 계속 갚아 나가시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초에 그냥 쓰는 대로 그냥 써가시면 되는 거예요. 카드론하고 차 할부 그냥 갚아 나가시면 되는데, 지금도 충분히 낮은 이자를 쓰고 계시는 중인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더 낮추겠다고 알아보시는 거는 <clears throat> 뭐 잘 모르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더 낮게 할 수 있지 않나 싶어서 그냥 그런 알뜰한 마음에 알아보시는 거는 충분히 이해하겠지만, 이런 케이스에 계시는 분들은 대환대출을 알아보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알아보시는 거는 사기당하시거나 쓸데없는 이런 낮은 금리를 쓰고 있으면서 높은 금리 대출을 받아서 거꾸로 이상하게 가는 그런 결과밖에 안 나옵니다. 그냥 지금 쓰시는 대로 잘 갚아 나가십시오. 지금 아주 좋은 상태에 계시는 거예요. 대환대출은 사실 잘 되지도 않고요. 되는 금융사도 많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큰 무리가 없다면은 지금 현재 쓰고 계시는 대출을 그대로 갚아 나가시는 게 어떻게 보면 제일 맞고요. 대환대출을 해서 금리를 낮춘다고 해봤자 한 달에 뭐 몇만 원 안 낮아집니다. 그래서 차라리 술 한 잔 덜 먹으시고 그냥 그대로 잘 갚아 나가시는 게 더 나은 길이 될 수도 있으니까, 대환대출 사기 안 당하시게 조심하시는 게 맞을 것 같네요. 네, 감사합니다.